하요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제가 최근에 좀 쇼핑을 역시나 여전히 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요번에 산 것들은 좀 공유를 하고 싶은 거예요. 여름에 진짜 완전 필요한 그런 여름 필수템? 그리고 요즘 핫한 브랜드랑 좀 아이템들 이런 것도 좀 사가지고 좀 최근에 산 것들 공유를 좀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러분 제가 지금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자랐잖아요. 보기 싫은 뿌리 보실래요? <laughs> 유럽 가기 전에 뿌리 탈색을 할 예정이라 뿌리는 사실 핑계고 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짠! 우리 옛날에 막 현장학습 같은 거 가면은 이런 <laughs> 메쉬캡 많이 쓰지 않았나요? 최근에 이제 이런 디자인이 유행을 하니까 어떤 브랜드 제품을 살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또 블랙이고 또 포인트가 흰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무난하게 어느 옷에든 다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, 사전 구매 해가지고 조금 기다려서 배송을 받긴 했는데 그래도 빨리 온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Y2K 배색 볼캡 하나쯤 갖고 싶은데 너무 튀는 거는 좀 별로고 좀 오래 쓸 수 있는 거 생각하시면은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아서 또 이 브랜드가 요즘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<laughs> 구매를 해봤습니다. 짠! Spadeclubseoul 브랜드 제품이고 요즘 좀 센스 있다? 트렌디하다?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브랜드인데 얼마 전에 팝업을 했어요. 굉장히 팝업도 막 힙하고 멋있게 꾸며놨고 친구랑 같이 구경을 갔어요. 이 반팔을 사야지 하고 <laughs> 갔는데 이 모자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모자까지 같이 사게 된. 짠! 반팔 제가 산 거는 이겁니다. 이게 색깔이 이 뭐라 하지 언니? 밀크티 색깔이거든요? 근데 거기에 이렇게 초록색 포인트가 들어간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미디움 사이즈를 샀네. 재질도 부드럽고 모자는 짠! 아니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?
너무 촌스러운데?
뭐래? 어?
너무 안 예쁜데?
근데 핸드폰 갖고 와봐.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친구들이 안 예쁘다는 것이지. <laughs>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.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이거 이제 모자 이렇게 딱 써가지고 반바지 같은 거 좀 통 크게 입고 조던 같은 거 신어주고 얼마나 예쁠까요? 그지? 그 다음은 또 언니가 마음에 안 들어 할 것 같이 생겼지만 <laughs> 짠!
아, 와. <laughs> 되게 외계인 같지?
네.
나 이런 거 너무 좋아서. 그러니까 이 외계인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아서 샀어. 사실 받고 좀 놀랬던 게 너무 베이지인 거야. 근데 나는 뭔가 조금 더 실버실버한 느낌이 났으면 예쁘지 않았을까. 제가 원래 또 장황한 쇼핑 썰이 갑니다. 원래 다 소비인 이유가 있거든요, 그지? 그 여름이 딱 시작하기 전에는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를 제일 먼저 샀습니다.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그게 신상 모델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모델이어가지고 그 제품으로 샀고, 그 제품이 색상이 굉장히 여러 개예요. 그래서 다른 또 파란색의 흰색 제품이 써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. 나 그때 쓴 영상 있지 않나요? 브이로그에서? 아, 있던 것 같아. 그래서 또 그걸 사고 싶었는데 이제 다른 친구들이 똑같은 제품의 새로운 색상을 살 바에야 아예 다른 제품으로 구매를 해라. 그치만 우리 젠틀몬스터 친구들이 또 꽤나 가격이 하잖아요? 좀 싼 제품으로 선글라스를 찾고 있던 와중에 이 제품이 나왔습니다. 어때? 멋있지 않니? 웃기냐? <laughs> 아니, 안 웃겨.
뒤집쓰지 말고.
짱나네. <laughs> 그 다음은 저 얼마 전에 여러분 풀빌라 브이로그 보셨나요? 제가 거기서 생애 처음으로 비키니 입은 모습을 공개를 했는데, 아니 뭐 대단한 거라고 뭐 공개까지? 근데 뭐 여튼 그때 입었던 비키니. 네, 뭐 나이를 또 먹다 보니 사람이 또 달라지더라고요. 이 정도는 뭐 유교걸이 아니고 한 유고걸 좀 해도 되지 않을까. 저는 이번에 gateless 제품을 구매를 했고, 이게 또 비치타올이랑 약간 세트처럼 되어 있길래 비치타올까지 다 샀어요. 이렇게 비치타올까지 깔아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비키니도 생각보다 예뻤고, 네, 사진을 찍으니까 잘 나오더라고요. 근데 막 그렇게 편한 비키니는 아니었어. 여기 보면 이렇게 캡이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얘랑 떨어져 있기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붙이면 얘가 벌려져가지고 뭔가 여기가 막 보이나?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보이진 않아. 근데 뭔가 이렇게 뜨는 느낌? 그게 살짝 아쉽지만 풀빌라용으로는 적합했다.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간 그 풀빌라 진짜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또 뭔가 모자여서 좀 빡치긴 하는데 <laughs> 이 정도면 내 머리 막 한 3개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왜 샀냐면 9,900원. 인정, 인정, 이거 인정. <laughs> 코엑스인가? 여름 신발을 보려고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그 위에 매대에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앉아있는 거야. 그래서 너무 깔끔해서 귀엽다 하고 있는데 그 밑에 9,900원. 냅다 가져왔지. 핏도 괜찮았어, 괜찮았어. 또 제가 축구도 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모자인 것 같아서 네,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요것도 샀어요, 여러분. 지금 입고 있는 거. 이거 크랭크 상의거든요. 얘가 좀 나와봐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제가 또 크랭크라는 브랜드 제품을 좋아해가지고 꽤나 자주 <laughs> 구매를 하는 것 같은데 크롭 셔츠고 딱 이렇게 몸에 핏하게 맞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살짝 주름이 좀 많이 지는 제품이긴 한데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핏하게 맞아가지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 다음은 한번 사보자 하고 산 거. 짠! 1+1이더라고요. 그래서 흰색이랑 검정색이랑 이렇게 입을 수 있는. 근데 아직 한 번도 못 입었어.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는 아우터를 입고 안에를 좀 짧게 입잖아요. 근데 그럴 때 나시 같은 거를 좀 입으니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알롱 나시를 매치를 해서 잘 입었어요. 그러면서 이런 나시가 좀 이제 몇 개 필요하겠는데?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무난하게 이너로 아무 때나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크롭 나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재질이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뭐 여름에 이너로 한두 번 매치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지 않나. 그 다음으로 아니 너무 야시한가? 얘를 빼자. <laughs> 여름 필수템 누브라. 짜란. 여름에 이제 오프숄더나 나시 같은 거 입을 때 뭔가 이렇게 끈이 신경이 많이 쓰이고 이러기 때문에 누브라가 필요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저는 이거를 지금 두 번째 구매했거든요. 첫 번째 구매했을 때 제가 한 6번? 7번 정도 썼나? 근데 이제 드디어 접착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아, 이거는 이제 새로 사야겠다 해가지고 리뉴얼해서 새로 샀는데 이게 접착력이 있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그냥 가슴에 붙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안 떨어지고 붙어 있어요. 그 수영복 입고 풀 들어가서 놀 때도 그 다음날 그냥 빼고 이렇게 말려놓으면은 얘가 마르더라고요. 워터밤이랑 송크란 이런 데를 다 다녀왔는데 그때도 아주 막 찰싹 붙어 있어요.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가격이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여름맞이해서 이거 몇 개 쟁여놓고 좀 쓰면 괜찮지 않나. 그래서 이번에 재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. 사실 얘도 사고 싶었는데 예쁘지 않나요, 이거? 이렇게 또 다 열어보면은 뭔가 많이 안 산 것 같다, 그죠? 또 이번 여름에 지갑을 열리게까지 한 유행하는 아이템, 그리고 사고 싶었던 템 이렇게 같이 가지고 와봤습니다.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는 제품들 중에 구매를 합니다. 보여드린 제품 중에 예쁜 거 막 삽니다. 막 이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사실 공유를 하고 싶었고요. <laughs> 조만간 이제 또 여름 코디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배송이 몇 개 안 와가지고 그것만 배송이 오면 빨리빨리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